어렵지 않게 환경을 이겨가며 전진해가는 인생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기까지의 모든 삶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면서 느낀 것은 사십 년 동안 걸어갔던 광야의 길은 참 어렵고 고통스러운 삶이었어요. 그러나 광야의 환경이 이스라엘의 평안을, 이스라엘의 은혜를, 이스라엘의 축복을 빼앗지 못하더라는 겁니다. 올해도 모든 성도님들이 걸어가야 할 길들이 비록 발걸음들이 광야길이라 할지라도 저는 광야의 어려움이 여러분의 축복과 은혜와 평강을 빼앗는 일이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광야길이야 한번 걸어가 보지 하는 담대한 마음으로 이천이십 년이라는 광야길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동행하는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어려운 길을 쉽게 갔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읽은 본문에 이미 그 모든 일들에 대하여 간략하게 요약하기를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축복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험난한 광야를 걸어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축복 안에서 그들이 살아간다면 어려운 길도 쉽게 갈 수 있다는 것을 그들의 인생을 통해, 그들의 삶을 통해 간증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불기둥과 구름기둥 축복에 담긴 세 가지 의미들을 함께 나누면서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과 우리 청년들에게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축복이 함께하는 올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축복은 무엇이냐? 영광의 임재로 살았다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영광의 임재. 오늘 삼십오 절 말씀 보세요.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충만하였다. 하나님의 영광이 그럼 언제 임하기 시작했을까요? 삼십삼 절을 보기 원합니다. 삼십삼 절 하반절에 보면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했다는 거예요. 그 역사가 무엇이에요? 회막을 완성하였을 때에 하나님은 그 완성되는 그 모든 일들을 통해 예배의 감격을 누리게 했을 뿐만 아니라 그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이곳에 임함을 누리게 하셨다는 말씀으로 오늘 모든 일들이 이뤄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잊지 마세요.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잇는 경험을 가진 사람, 하나님의 임재를 마주하는 예배자는 결코 피곤하다 말하지 않습니다. 결코 힘들다, 넘어졌다라는 말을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만큼 예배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달리 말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예배에 실패하면 우리 입술에서 턱 나오는 얘기가 피곤하다는 말이에요.
예배에 성공하지 못하면 힘들다는 말이 내 인생에 이번 연초임에도 불구하고 벌써부터 시작되기 시작합니다. 또는 넘어졌다, 쓰러졌다, 자빠졌다는 얘기들이 우리 삶의 곳곳에서 출현한다는 거예요. 잊지 마세요. 오늘 영광, 영광의 임재하심이 충만했던 때는 언제이냐? 하나님의 거룩한 회막이 완성된 후에 그곳에서 살아있는 예배, 충만한 예배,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예배를 드리고 난 이후부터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다는 겁니다. 저는 이천이십 년 우리 동부교회 위에 모든 성도님들을 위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예배를 드린 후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습니다 하는 간증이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이 앞에서 예배 드릴 때마다 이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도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재해 주셔서 하늘의 영광을 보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해 주십시오. 찬양 인도하는 리더를 통해 하나님 준비된 이 곡조 있는 기도가 주님의 거룩한 은혜를 마음껏 기쁘게 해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성령의 바람이 동서사방에서 불어 이 자리를 메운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에 들어 들어 들어가서 하나님 그 마음에 주의 영광이 내 곳에 임했습니다. 주님의 살아계심이 내 안에 임했습니다. 주님의 사랑하심을 내가 느낍니다 하는 고백이 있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때 그때까지 우리는 예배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예배는 언제까지 드려야 되느냐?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질 때까지 예배 드려야 된다는 것을 잊지 않기 원합니다. 동부교회는 예배 시간 가지고 우리 모든 것들을 드렸다 하는 것이 아니라 임재가 느껴진 후에, 하나님의 영광이 내 삶에 나타난 이후에 예배 드렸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한다는 겁니다. 아, 예배 시간이 정확히 시작했고 이제 예배 시간이 한 시간 됐으니 맞춰야지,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가, 하나님의 영광이 나의 삶을 만져주실 때까지 예배하겠습니다 하는 그 거룩한 욕심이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간절히 원해요. 어떤 교회는요, 목사를 청빙할 때 그것을 본대요. 설교 시간. 영상을 틀어놓고 몇 분 설교하는지 그걸 보면서 길게 설교하면 땡, 딱 맞춰 설교하면 딩동댕 하면서 여러 편의 설교를 다 하면서 그 시간에 오, 동일하게 목사님이 이십오 분 설교만 하더라. 어떤 목사님은 이십오 분, 때로는 삼십오 분, 때로는 한 시간 설교로 시간이 관계없이 자유롭게 하더라 하면서 그 모든 청빙 과정에 그 모든 것을 어, 조절한다는 얘기를 들으면서 내가 죽어도 그 교회는 가고 싶지 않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지 우리 동부교회 와서 제가 한 번도 듣지 못한 얘기가 뭐냐면, 목사님 설교가 길습니다. 설교가 짧습니다. 제 설교를 가지고 누구도 단 한 분도, 장로님 한 분도 뭐라고 말씀하신 분이 없는 것이 제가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 제 평생의 기도 제목을 들어주셨군요. 저 역시 항상 설교에는 예배 시간은 맞추려고 정확히 하려고 노력은 해요. 하지만 저는 자유로운 설교자, 자유로운 예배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때로는 목사님이, 목사가 설교를 은혜를 받았는데 너무 충만하여서 죄송합니다, 설교를 줄여도 죽여도 오늘 주신 영감이 있어 오늘 이 말씀은 꼭 전하겠습니다 하면서 설교를 시작하는데 두 시간이 넘어도 동부교회는 참아줄 수 있는 인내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 일은 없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일이 있어서 시간에 관계없이 우리 모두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영광이 드러날 것까지 주여 보여주십시오, 드러내 주십시오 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한다는 거예요. 죄송하지만 이제 담임 목사 초년생이 뭘 잘하겠어요. 때로는 안 되면, 때로는 은혜를 못 끼치면 시간으로라도 때워야 되지 않을까요? 저는 그런 마음 가지고 하나님 바로 앞에 거듭거듭 일주일 내내 말씀과 함께 씨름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야 합니다. 정말 내 인생의 모든 말씀의 성숙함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임하여 주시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하나님 오 목사의 말씀의 꼴에 또한 주님의 거룩한 일용할 주일의 양식에 만족하고 돌아가게 해주십시오라고 얼마나 기도를 하는지 몰라요. 왜? 부족함을 아니니까. 주님의 임재하심이 우리에게 너무나 필요한 것을 아니까. 우리 모든 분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때까지 예배 드리라는 이 예배 정신이 우리 동부교회의 자랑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때로 은혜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금요기도에 말씀을 사모아 갔는데 오늘도 오 목사님의 설교가 돌아가는데 아, 또 죽었어 하면서 돌아가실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조용히 저, 저 구석에 앉으셔서 하나님의 임재를 채우지도 못했던 그 마음들을 개인 기도로 채우고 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분이 많을수록 제가 회개하면서 더 많이 주님 말씀을 위해서 힘쓰겠습니다 하면서 주님 앞에 매달릴 거니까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해질 때까지 우리는 예배를 마치지 않겠습니다라는 그 거룩한 예배 정신이 우리의 거룩한 자존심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어요. 그리고 이 영광이 나타날 때 우리는 예배, 이 영광이 나타날 때까지 예배 드려야 돼요. 첫 번째, 하나님의 영광에는 무게가 생긴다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무게가 생긴다. 몸무게가 늘어난다는 게 아니고요, 영적인 무게가 생긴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권능이 생긴다는 겁니다. 두 번째 따라합시다. 권능.
약할 때 강함 되시네. 이 찬양을 보면요, worth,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그 이름 안에 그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해서 존경하게 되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그 이름의 영광이 드러날 때, 그 이름의 임재가 드러날 때 주님은 존경받게 된다. 더불어 그 이름을 앞세우는 자들에게 존경을 쌓게 하시는 하나님의 길들로 인도하신다는 고백이 숨겨져 있습니다. 저는 존경이 쌓인다는 것은 무게감이 생긴다는 말로 고백하고 싶어요. 다시 말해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되면 우리 삶 가운데 무게감 있는 사람이 있어요. 다른 말로 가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도요, 우리는 많은 분들을 목격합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도 가슴 아픈 것은 가벼운 사람들이 너무나 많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달려가야 될 이때에 중직자의 이름을 받은 우리가, 목회자라는 이름을 가진 그들이 너무나 가벼워서 하나님의 이름을 먹칠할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저는 오늘 금요성령집회를 드리는 우리 모든 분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이 나타나 무게감 있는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유, 저 권사님은 너무나 가벼워. 저 집사님은 너무나 가벼워. 아유, 우리 담임 목사 왜 이렇게 가벼워. 저는 그런 얘기 듣지 않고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가운데 무게가 있어. 주의 영광이 그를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가운데 권능을 부어주사 그의 삶에 두려움이, 하나님의 강력함이 있어. 우리 청년들도 마찬가지예요. 회장다운 무게, 또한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로 성령의 거룩한 기름 부으신 무게가 있는 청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치로 여러분의 삶을 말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원해요. 세상의 가치가 아닌 하나님의 가치를 가지고 주님의 말씀하시는 그 가운데 내가 너를 사랑하는 딸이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아들이다 말할 수 있는 그 가치 있는 최고의 가치를 누리는 이천이십 년을 맞는 우리 청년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과 무거움이 있는 인생은요, 직장에 가든지 가정에 가든지 어느 곳에 가든지 그 묵직한 무게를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 모든 분들이 서 있는 그 자리에서 무게감 있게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안에서 정말 가벼운 인생이 아니라 존경받는 인생으로 그 자리에서 가치 있는 인생으로 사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무게 있는 인생, 가치 있는 인생을 살았던 디모데는 이렇게 고백해요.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라. 디모데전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이거든요. 나이는 어리지만 업신여김 받지 않는 인생이 되는 비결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면 비록 어릴지라도 그 무게감이 느껴진다는 겁니다. 우리는 무슨 일을 하든지 무게를 가지고 일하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 다른 것으로 무게 잡으려고 했을 때 얼마나 시행착오가 많았어요. 우리의 입의 언어로의 무게를, 우리 삶에 거들먹거리는 것으로 무게를 삼았고, 학력으로 무게를 삼았고, 가진 것으로 무게를 삼았더니 한순간에 그 모든 무게감이 사라지는 것을 경험하지 않던가요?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무게로 묵직한 인생을 살아가는 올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무게감은 언제 있느냐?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통해 영광을 맛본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무게감인 것을 잊지 마시고, 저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던 모세에게 사람들은 질문합니다. 평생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그의 말이 바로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삼 절에 있어요. 한번 찾아볼까요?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삼 절. 평생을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던 모세에게 사람들이 당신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하는 그 한마디에 외쳤던 고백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삼 절 시작. 내가 참으로 입어, 은총을 입어 싸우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주의 길을 내게 보이셔서 주를 내가 주를 알게 하옵소서. 주의 길을 내게 보이셔서 주의 내 주를 내가 알게 하옵소서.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을 마주했던 임재 가운데 있었던 그의 평생의 고백, 소원이었다는 거예요. 주의 길을 내가 보고 싶습니다. 주의 길을 내가 알고 싶습니다. 저는 올해도 오늘도 기도하면서 이 자리에 나온 우리 모두가 원하는 것이 바로 이 기도 제목 아닐까요? 하나님, 주의 길을 보고 싶습니다. 내가 어디로 갈지 모르는 이때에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선택해야 될지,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위하여 오늘은 어느 자리에 서 있어야 될지를 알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주를 더욱 알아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올 한 해를 맛보기 원합니다 하는 것이 새해를 시작하는 우리의 간절한 소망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의 임재하심과 주님의 영광을 맛본 모세처럼 하나님께 오늘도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의 길을 내게 보이소서. 주의 영광, 주님의 거룩한 은혜, 주님의 뜻을 알아 주님을 알아가는 내일을 맞게 하여 주사. 오늘보다 내일 주님을 더 알도록, 오늘보다 일주일 후에 더 주님을 가까이 할 수 있도록 나의 삶을 인도해 달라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광에 대한 열망으로 그는 하루하루를 살았다는 거예요. 너무 좋은 것을 본 자는요, 또 보고 싶은 것이 우리의 삶이라는 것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제주도에 사는 제 동생이요, 이번 명절 때에 어, 서울에 왔어요. 그래서 한 가족들이 온게 모여서 좋았는데, 어, 우리 제 동생이 처음으로 어, 또 서울에 와서 기쁘게 본 게 뭔지 아세요? 이런 상표로 말해도 되나? 이케아라는 데를 처음 가봤습니다.
그러니까 제주도에는 그런 게 없다는 거예요. 배송을 하니까 너무 비싸다는 거예요. 근데 이 동생이요, 이케아에 가가지고 이것 보고 저것 보고 돌아왔는데 그 큰 데를 다 보지 못하니까 그 다음 날도 가더라는 거예요. 너무 좋아서 뭔가 이게 꾸미고 인테리어하는 걸 좋아하는 동생이다 보니까 그 모든 것들을 이렇게도 해보고 싶고 저렇게도 해보고 싶고 돌아왔는데 머릿속에 막 환상이 보이고 하면서 다음날 또 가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이야, 저거구나. 좋은 것을 보면 또 보고 싶은 마음이 우리 안에 있구나. 그러면서 제 동생, 저, 제 마음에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하나님, 오늘 주님을 만난 것이 기쁨이 되어 내일 또 주님을 만나고 싶은 마음이 내 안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가 그 마음 갖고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합시다. 또 보고 싶다. 하나님의 영광을 오늘 보니 또 내일 또 보고 싶어요. 하나님의 얼굴을 마주하고 보니 내일 또 주님을 마주하고 싶어요. 또 보고 싶다. 또 만나고 싶다. 또 마주하고 싶다. 기대가 여러분을 숨쉬게 하는 내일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께 주시는 영광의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보고 싶습니다. 또 그 영광을 맛보고 싶습니다. 또 그 은혜 안에 잠기고 싶습니다는 마음으로 이천이십 년이 쏜살같이 지나가는 하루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악한 영이 우리를 넘어뜨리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지루함의 영을 집어넣는 거예요. 지루함의 영을. 참 묘합니다. 요즘 사람들은 쉽게 지루하다 말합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요즘 세대들의 우리 학생들은 쉽게 말합니다. 지루하다고, 지루하다고. 그러면서 갈수록 예배 가운데 그 영광과 그 모든 임재를 경험할 그때에 하품하고 졸고 설교가 정해진 시간에 끝나지 않으면 시계를 보면서 저를 막 압박하는 분들도 계시고, 갑자기 주보를 펴가지고 이렇게 표시를 내시는 분들도 계시면서 항상 이렇게 예배 시간에 대한 것들을 말씀하시기도 해요. 갈수록 그 어떤 곳에서도 정말 재미와 즐거움과 만족을 찾지 못한 채 설교도 지겹다, 강의도 지겹다, 찬양도 지겹다는 분이 계세요. 가끔 찬양을 부르면서 쳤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그날따라 오 절 찬송이 나왔어요. 그러면 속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가사를 오 절까지 쓴 거야 하면서 그 지루함의 영의 포로가 되어서 모든 예배를 지루하게 보내는 분들이 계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원합니다. 어떤 분은 말씀하시더라고요. 성도들이 졸고 지루해하는 것, 이것이 오늘날 문제입니다 했더니 어떤 목사님이 저에게 이런 말씀하셨어요. 아이고, 지가 졸게 해놓고 그 모든 것도 한다면서 오 목사, 성도를 졸게 하는 것은 설교자의 죄야 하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우리 원로 목사님의 가르침들을 너무나 중요시 여깁니다. 앞으로 죄짓지 않겠습니다. 졸게 만들지 않고 모든 분들 지루하지 않도록 최대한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우리 안에 그 노력과 함께 해야 될 것은 뭐냐면 자기를 점검해 보는 거예요. 주여, 내 안에 지루함의 영이 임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엄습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행여나 이 모든 예배와 모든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이 지루하게 느껴지십니까? 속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어쫓는 거룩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언제부터 찬양이 지루했습니까? 언제부터 말씀 있는 일이 지루했습니까? 언제부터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가운데 만나 구역 예배 드리고 교제하는 일이 지루해졌습니까? 우리 모두가 성령의 임재하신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서 지루함이 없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만나면 즐겁고 또 보고 싶고 그 영광에 또 젖고 싶은 우리의 모든 마음들, 이 지루함의 영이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 새해를 열어가는 여러분의 마음에서 한 길로 왔던 그 모든 마귀의 지루함의 영이 일곱 길로 사라지는 거룩한 은혜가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의미는 보호하심이 있더라는 거예요. 자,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심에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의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거듭거듭 말씀하시는 게 뭐예요? 인도하시며 비추셔서 그들을 보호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겁니다. 낮에는 구름 파라솔을 펴셔서 하나님께서 백성의 어, 머리를 가려주셨고, 밤에는 불기둥표 초강력 히터를 트셔가지고 그 모든 추위로부터 그들을 지켜주셨던 하나님, 낮에 해가 나를 상치 못하게 하고 밤의 추위가 나를 넘어뜨리지 못하도록 보호하신 하나님께서 나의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셨다는 것이 오늘 성경에 함께 주님과 동행하며 그 영광 앞에 그 인도 앞에 살았던 자들의 고백이었다는 거예요. 저는 특별히 구약의 많은 표현들 가운데 가장 멋진 표현이 뭐냐고 한다면 눈동자같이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이란 표현입니다. 따라합시다. 눈동자같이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 저는 그 눈동자같이 보호해 주신 하나님이 여러분의 평생토록 간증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십 절 말씀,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다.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몸 가운데 제일 보호를 많이 받는 곳이 눈동자 아닙니까? 사람의 해골 가운데 특이하게도 하나님은 구멍 두 개를 뚫으셔서 그 참못 가운데 그 뭐 그곳에 하나님은 참호를 파셨고 그곳에 우리의 눈동자를 보호케 하시는 기지를 만드셨어요. 또한 하나님, 우리의 팔은 팔아 움직여라 하는 명령을 내려야 팔이 움직이고 다리가 움직이는데, 우리의 눈은요 그런 명령 없이도 얼마나 반사적으로 움직이는지 모릅니다.
누가 때리려고 하면 눈을 감게 되고 무엇인가 먼지가 들어오면 눈에 셔터를 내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을 지키시는 은혜를 얼마나 많이 보시는가요? 특별히 다른 곳은 비누나 물 이렇게 공포의 바이러스에 인해서 오늘 움츠려진 이때에 손 잘 닦으라고 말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아무리 뉴스를 봐도 눈 닦으라는 얘기는 들어본 적이 없어요. 왜일까요? 하나님은 자동 세척 장치를 눈에 준비하셔가지고 우리의 눈 가운데 수분을 공급하는 장치와 또는 배수 장치를 준비해가지고 그냥 저절로 빠져나가게 하는 은혜들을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얼마나 안성맞춤입니까? 아무리 더러운 사람도 눈알이 더럽다는 사람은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우리 모든 분들 눈, 눈물이 나를 씻어주잖아요. 목욕을 안 해도 더러운 사람은 눈동자만큼은 깨끗한 것을 바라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같이 우리를 눈동자같이 보호하신다는 표현을, 묘사를 쓰는 건 뭐예요? 그만큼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가운데 우리를 친밀하게, 안전하게, 그리고 하나님 모든 것들 가운데 가장 민감하게 지키신다는 거예요. 누구를? 나를. 나를. 올 한 해도 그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어요? 사랑하는 사람끼리 스킨십을 합니다. 걸어가며 손을 잡기도 하고 팔짱을 끼기도 하고 더운데도 어깨동무를 하면서 함께 걸어가는 사람을 봐요. 그런데 이런 말 하는 분 한 번도 본 적 없어요. 사랑하는 당신, 내 눈동자를 만져봐요 하면서 눈동자를 까뒤집는 사람을 뒤져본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만큼 눈동자는 귀중한 거라고요. 그 귀중한 것을, 그 귀중한 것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누구를 지키신다? 나를 지키신다. 내가 어려운 길을 쉽게 가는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하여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나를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붙든 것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의미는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따라합시다. 인도하신다. 불기둥과 구름기둥은 나침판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명확한 방향을 향해 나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때로는 방황이란 말을 마주하게 됩니다. 방황이 뭐예요? 열심이 없는 게 아니라 방황은 목적과 방향을 잃어버렸다는 겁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열심을 가지려고 해요. 잘 믿으려고 합니다. 문제는 그 모든 일들 가운데 열심을 다하는데 방향이 틀릴 때가 많더라는 거예요. 방향을 잃어버릴 때가 있더라는 겁니다. 저는 교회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명확한 방향을 제시하는 일이라고 믿어요. 우리 함께 방향을 정하고 방향을 제시하면서 그 뒤로 한마음 되어 손잡고 맞춰가는 거룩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장로님과 권사님들이 발맞춰 나가고 권사님과 집사님들이 으쌰으쌰하면서 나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을 때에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로 그 모든 길들이 잘 이끌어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안에 오늘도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모세에게 계시를 주어 명령하셨던 것처럼 오늘도 담임 목사를 통해 또한 우리 교회 리더십들을 통해서 또한 계시하시고 명확히 보여주셔서 함께 이월, 삼월 매월마다 하나씩의 목표와 비전을 가지고 달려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 새벽에 기도합시다 하면 기도 함께하고, 선교합시다 하면 선교하고, 연약한 이웃을 섬기자고 하면 그 섬김을 다하고, 복음을 전도합시다 하면 전도의 깃발을 높이 들고 이 땅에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며 어서 오십시오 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품으로 믿지 않는 영혼들을 인도하는 것, 그것에 집중하면 되는 거라고요. 참 쉽잖아요. 그냥 말씀하신 대로 따라갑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자는 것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의 발걸음 가운데 올 한 해도 어려운 길 쉽게 가는 여러분 되실 길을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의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나의 모든 것을 보호하시는 하나님, 또한 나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의 무게감을 더해주시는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임재하시고 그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축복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오늘도 기도하며 또한 연휴 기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얻은 말씀이 이거였어요. 우리 모든 동부교회 성도들은 하나님, 쉬운 길을 어렵게 가는 사람이 아니요, 어려운 길도 쉽게 가는 사람임을 될 수 있도록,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손주들이 하나님 고비고비 잘못 하나님 방황하고 그릇된 길로 힘들어 지쳐 돌아오는 때가 아니라 속히 지름길로 제 단거리로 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오늘 주님의 거룩한 은혜로 여러분을 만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다른 기도 말고 어려운 길 쉽게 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올 한 해 하나님의 은혜로 나의 갈 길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사 방황하지 않도록 도와달라고, 오늘 주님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